오늘 함께 읽으신 고린도전서 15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지 못한다는 자들에게 부활을 논증하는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뜻밖에도 부활을 논증하는 과정을 통하여 사도 바울이 심심하고 고단함이 가득 차고 그리고 너무너무 힘겨웠던 당신의 사역의 길과 인생의 길을 어떻게 올곧게 걸어갈 수 있었는지에 대한 노하우, 그 감춰진 보화가 부활을 논증하는 과정에 발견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는 15장 말씀을 여러분에게 소개하면서 사도 바울의 신앙 고백이라는 관점으로 소개하고자 합니다. 인생이 심심하고 고단할 때 당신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 질문에 내놓은 제 첫 번째 답은요, 하나님과의 내적 교제에 집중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비록 만삭되어 나지 못했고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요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는 사람이었지만 1차, 2차, 3차의 전도여행을 거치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수많은 지역을 방문하며 추위의 위험, 동족의 위험, 배고픔의 위험, 모든 종류의 위험을 겪으며 정말 고단하고 정말 심심하고 어려웠던 사역의 길을 걸었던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어떻게 그 심심하고 내가 어떻게 그 고단하고 내가 어떻게 그 힘들었던 삶의 자리를 이길 수 있었느냐고 묻는다면 내가 답할 말은 단 하나의 말밖에 없다. 이 모든 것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였다. 하나님이 걷게 하시고 하나님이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셨다. 그 은혜로 내가 여기까지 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마도 사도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도 항상 주님과 깊은 교제를 유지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지 않았으면 그 수많은 위험과 압박들을 견딜 수가 없었겠죠. 우리 주님께서 습관적으로 기도하시고 새벽에도 기도하시고 어려운 일 앞두고 있으면 기도하고 그러셨던 것처럼, 그리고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해야 한단다. 항상 기도하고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와 친밀한 교제를 가져야 된단다. 그래야 너희들이 강건한 믿음의 길을 걸을 수 있어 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처럼 아마도 사도 바울은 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항상 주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살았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은 어디에 소망을 두겠습니까? 여러분 인생이 심심하고 고단할 때 뭘로 여러분의 마음을 채우겠습니까? 답답한 시간을 보냅니다. 우울한 시간을 보냅니다. 그 어떤 때보다도 가슴이 눌려있지만 시간은 많아요. 어떡하실래요? 그 어떤 때보다도 말씀에 집중할 때고, 그 어떤 때보다도 기도 많이 할 때고, 그 어떤 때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해야 될 때가 바로 지금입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에 집중하셔야 돼요. 백마디 말로 말할 수 없는 단 한 번의 만남, 수많은 사람이 나에게 이리라 저리해라 격려해도 안 되는 그 단 한 번의 만남, 그것으로 족해요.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시고 하나님이 내 마음에 확신을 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격려하면 힘들고 외로워도 끝까지 그 길을 갈 수가 있어요. 두 번째로 서로 위로하고 격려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중요한 가치 하나를 얘기하는데 하나님은 위로의 주님이시라는 것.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고 하나님의 제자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남은 인생을 살겠다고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고 우리는 여전히 하자가 많고 병들고 울고 깨지고 상할 때가 많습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섬기는 대상일 뿐만이 아니라 우리 때문에 가슴 아파하시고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인생이 심심하고 고난을 당할 때 당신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맞아. 내가 세상 쫓아달릴 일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의지할 일이 아니라 하나님 품으로 왔어야 하는데 더 깊은 예배에 들어가고 더 깊은 기도로 들어가고 수많은 예배의 전당과 말씀의 복판에 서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이해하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어떻게 용기를 주시는지 내가 그분의 그 위로를 간구했어야 하는데 라는 사실을 깨닫고 여러분이 그 위로의 하나님 품으로 들어갈 수만 있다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로하실 거예요. 성도 여러분, 인생의 길이 만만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것도 우리의 사업장과 직장과 자녀를 양육하는 것도 무엇 하나 만만한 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여러분 마음을 위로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는 아버지 되시기 때문에 우리가 등 돌리고 원망하고 다소 부족한 모습으로 산다 할지라도 여전히 하늘 계신 우리 아버지는 여전히 우리만 바라보고 있고 여전히 우리가 잘 되기를 원하신다고 저는 확실히 믿고 살아요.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그 위로를 간구하시고 실제로 그 위로로 힘을 얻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고, 또한 그 위로로 서로를 격려하고 사랑하고 돌보는 한빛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